여기 배당주 분석하는 유튜버가 있습니다. 한국의 원조 K-푸드입니다. 이 주식은 저평가 주식일까요? 5년 연속 배당을 주는 주식입니다. 과연 어떤 종목일까요? 오늘도 황금거북이와 함께 공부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투자의 시작이 되는 재무제표를 보겠습니다. 매출액은 상승 추세입니다. 그런데 큰 변화는 없습니다. 5년 동안 겨우 1.07배 상승했을 뿐이죠. 그나마 2025년에는 상승할 것으로 예상되는 중입니다. 5년 연속 영업이익의 순이익도 좋습니다. 영업이익이 다소 감소하는 중이지만 2025년에는 회복될 것으로 예상하는 중입니다. 물론 모든 예상이 기업이 생각한 대로 흘러가지는 않습니다. 최근 분기 재무제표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래도 최근 분기의 매출액은 상승 추세입니다. 그리고 2025년 1분기와 2분기는 모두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을 기록했습니다. 반대로 생각하면 2024년 2분기와 4분기에는 적자가 있다는 뜻이죠. 그래도 전년 동기 대비 2025년 2분기에 매출과 이익은 상승했습니다. 직전 분기 대비 매출은 상승했지만 이익은 소폭 감소한 상태입니다. 영업이익률이 낮은 주식입니다. 그래서 최근 3년 동안 ROE는 10% 이하입니다. 상장 초기에는 그래도 ROE가 높게 나오던 주식이었습니다. 기대를 받았지만 상장한 지 4년이 넘어가니 실제 모습이 나오는가 봅니다. 이 주식은 그래도 부채 비율은 낮습니다. 빚이 적당히 있으면 안전한 주식이 될 수 있지요. 재무제표도 크게 문제될 정도는 아니라서 좋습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교촌 F&B입니다. 황금거북이 가족 여러분은 치킨을 좋아하시나요? 예전에는 없어서 못 먹었는데 중국에서 석사를 받고 일을 하면서 한국 치킨을 못 먹은 지 오래되었습니다. 그래서 가끔 생각나는 한국 치킨입니다. 아무튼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식품 업종에 속해 있는 교촌 F&B입니다. 52주 최저가를 기록하고 있고 배당 주식입니다. 시가총액으로는 2천억의 소형 주식이죠. 좋은 재무제표를 가지고 있지만 2024년에는 분기에 적자를 두 번 기록한 적이 있습니다. 좋은 재무 안정성을 가지고 있지만 아쉬운 ROE를 기록하는 교촌 F&B입니다. 재무제표는 크게 나쁘지 않지만 상장 이후에 주가는 하락 추세입니다. 회사 자체의 문제라기보다는 주식시장에 물이 들어왔었던 2020년 후반에 상장했고 2021년을 지났습니다. 물이 들어왔다가 빠지니까 주가도 결국 하락 추세를 기록하는 것이죠. 그런데 과연 그것만 문제일까요?
기업 개요를 보겠습니다. 1999년에 설립된 교촌치킨 브랜드입니다. 교촌 F&B는 국내 프랜차이즈 사업으로 수익을 냅니다. 주요 주주가 69% 보유하고 있지만 외국인은 겨우 1%만 투자 중입니다. 2024년 대비 소폭 상승한 2025년 반기 매출이 보입니다. 국내 프랜차이즈부터 글로벌 사업, 신사업 모두 매출이 작년보다 좋을 것으로 예상 중입니다. 그나마 다행이죠. 다만 여기 표에는 매출이 나오지 수익성이 나오는 것은 아닙니다. 또한 교촌 F&B는 대부분 국내 위주로 사업을 하고 있어서 미래 성장성이 떨어지는 주식입니다. 미국 사업은 적자를 기록하고 있는 교촌 F&B입니다. 중국 사업은 2025년 2분기에는 수익이 났지만 최근 뉴스를 보니 2025년 3분기에는 적자를 기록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타법인 투자 현황을 보니 국내 사업은 일부는 흑자를 기록하고 있지요. 교촌 F&B의 강점입니다. 국내 시장 지배력이 강력합니다. 치킨 프랜차이즈의 15%에서 20%를 차지하고 있지요. 해외에 확장하고 있습니다. 2024년 해외 매장 수는 84개로 미국, 중국, 말레이시아 등에서 확장 중입니다. 그리고 안정적인 배당 정책을 유지하고 있지요. 교촌 F&B의 약점입니다. 수익성이 악화되었습니다. 2024년 매출은 상승해도 이익은 감소했지요. 해외 사업은 하고 있지만 미국 같은 경우 3년 연속 적자입니다. 미국 사업은 지금까지 44억 누적 손실이 발생 중입니다. 중국에 확장하고 있는데 비용이 증가해서 순이익이 95% 감소하기도 했지요. 경쟁사 맘스터치와 비교해 보겠습니다. 맘스터치는 지금 상장된 회사는 아닙니다. 저도 예전에 조금 보유했다가 자진 상장 폐지로 수익을 주고 나간 종목입니다. 아무튼 맘스터치는 버거와 치킨이라는 틈새 시장을 공략했습니다. 영업이익률도 5%에서 7%로 안정적으로 흑자를 유지했고 국내 위주로 사업을 했습니다. 빠르게 성장했고 자진 상폐하면서 정리했습니다. 교촌 F&B는 맘스터치보다 시장 지배력이나 브랜드 인지도가 높습니다. 해외 확장은 긍정적으로 봅니다. 글로벌 매장 500개를 목표로 달려나가고 있으니까요. 하지만 치킨 사업 자체는 경쟁이 심한 것이 문제입니다. 만약 당신이 교촌 F&B의 주주라면 주주총회장에서 어떤 것을 물어보는 것이 좋을까요? 첫 번째로 해외 사업 turnaround 전략과 흑자 예상입니다. 2024년 해외 적자가 수익성을 갉아먹고 있기 때문이죠. 두 번째로 수익성 약화에 대한 개선 방안을 물어보고 싶습니다. 비용 통제가 가능한지와 공급망 최적화 계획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세 번째로 배당 정책의 지속 가능성입니다. 배당은 좋지만 이익 감소에 배당이 지속적으로 유지될지 궁금합니다. 전통적인 투자 기준으로 교촌 F&B를 보겠습니다. 업종 평균보다 높은 PER을 기록 중입니다. 물론 5년 기준으로 보면 PER은 낮은 수준입니다. 2025년 PBR은 1.45배인데요. 5년 기준으로는 보통 수준이죠. 황금거북이가 좋아하는 배당 부분을 보겠습니다. 배당 성향은 40% 수준으로 보통 수준인 교촌 F&B입니다. 배당 수익률은 낮으며 배당금이 100원과 150원을 움직입니다. 변동적인 배당금은 예측하기가 힘들죠. 그래도 5년 연속 배당을 주는 교촌 F&B입니다. 뉴스를 보겠습니다. 별에서 온 그대 드라마에서도 치킨이 언급될 정도로 치킨은 원조 K-FOOD 중 하나입니다. 치킨의 맥주이죠. 교촌 F&B는 APEC 정상회의 협찬사로 참여할 정도로 노력합니다. 다만 양을 줄이고 닭가슴살을 섞은 교촌은 문제입니다. 치킨의 양을 속이는 것은 선 넘는 행동이죠. 고객들이 반응할 것입니다. 황금거북이는 교촌 F&B 주가가 저점 구간은 맞지만 저평가 구간은 아니라고 봅니다. 그래도 저평가 구간에 진입하고 있는 중입니다. 황금거북이가 생각한 저평가 구간은 3,300원부터 4,000원 사이입니다. 참고로 매물대는 6,500원에 있습니다. 해외 시장 확대는 긍정적인 부분이지만 치킨으로 크게 성공하기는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진입장벽이 높은 것도 아니고 해외에서는 더 큰 치킨 브랜드가 많이 있으니까요. 그리고 교촌은 가맹점, 소비자, 해외 모두 잃었다는 뉴스 기사가 있습니다. 가맹점의 인테리어 갑질 논란이 있었습니다. 공정위에 제소한 이후에는 보복성 조치까지 했다는 의혹이 있지요. 원재료 공급 논란도 있습니다. 아까 언급했던 치킨 살 중량 감소 후에 제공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해외 매출도 부진합니다. 세계 최대 시장 중 하나인 미국과 중국에서 어렵습니다. 결국 주식은 신용과 신뢰가 필요합니다. 이런 부분이 깨지면 주가에 좋을 수가 없습니다. 황금거북이의 교촌 F&B 주식 요약노트입니다. 재무상 매출은 좋고 이익은 2025년에 회복 중입니다. 재무 안정성은 좋은데 주가는 저평가 구간에 진입 중입니다. 배당 연속성은 있지만 배당 수익률은 낮습니다. 전통적인 투자 기준에는 부족합니다. 미래 성장성으로 보면 지속적으로 해외에 도전하고는 있습니다. 그게 무조건 성공하는 것은 아니죠. 황금거북이는 교촌 F&B 주식에 대해 별점 5점을 제시합니다. 한국에서는 졸리비, KFC 같은 해외에서 잘되는 프랜차이즈가 어려울까요? 심지어 필리핀의 졸리비는 국내 커피 유명 브랜드도 인수할 정도로 잘 나가고 있습니다. 차지와 루이싱 커피는 중국에서 나아가 미국으로 진출 중이죠. 이런 부분을 보면 아쉬운 것이 많습니다. 황금거북이는 관심 의견만 제시하겠습니다. 기업이 신뢰를 잃으면 주가가 상승하기가 어렵습니다. 이런 시기에 교촌 F&B는 경영진의 노력과 쇄신이 필요합니다. 개인적으로 한국 기업들이 잘 되기를 희망하는 애국 투자자 황금거북입니다. 물론 투자의 책임은 매수 매도 단추를 누른 본인에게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후원은 황금거북이가 더 좋은 배당 주식 정보를 찾는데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배당 주식을 좋아하고 투자하고 공부하는 황금거북입니다. 감사합니다.